창업 삼 년 만에 매출액 삼백억 원 이상을 바라보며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여성 언더웨어 브랜드 베리시. 베리시는 Feel It First 슬로건을 토대로 일상의 작은 불편함이라도 매 순간 좋은 감각으로 마주할 수 있도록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어요. 베리시는 이천이십이 년 대비 이천이십삼 년도에 매출 삼백오십 퍼센트가 상승한 삼백억 원을 달성했어요. 이는 론칭 삼 년 만에 이뤄낸 결과라 더 놀라운데요. 베리시가 이렇게 빠른 기간에 성장할 수 있었던 비결 궁금하지 않나요? 베리시는 타깃 시장에 집중하며 제품력을 높여갔어요. 제품 하나를 개발할 때마다 샘플 작업을 최소 일곱 차례 이상 진행하고 여러 차례 품평회도 연다고 해요. 이러한 과정을 바탕으로 베리시는 wireless 브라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할 수 있게 되었어요. 딥다이브는 베리시 브랜드를 온라인 방식에 주력하여 판매하고 있어요. 여성 언더웨어 시장에서 현재 온라인 비중은 이십 퍼센트 수준임에도 성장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한 집중 전략이에요. 이러한 전략은 고객 데이터 분석과 수익성 강화에도 도움이 되고 있어요. 베리시는 청아필 캠페인과 베리시 크루, 올해 첫 팝업 스토어를 여는 프로젝트 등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려 노력하고 있어요. 특히 팝업 스토어에서는 무료 브라 교환 이벤트와 다양한 이벤트들로 인해 아침부터 줄을 설 정도로 굉장히 핫했다고 하네요.